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드디어 상우랑 담비랑 저희 가족들 한국 갑니다. 근데 지금 상우가 안 가려고 계속 숨어요. 왜? 와이만? 펠라랑? 아이고, 이제 어떡해? <laughs> May eighth, we will come back Cebu. 아이고, 펠라랑 지금 오랜만에 만났는데 또 하루만에 헤어지니까 정신을 못 차리네.
Pag slipper na sango.
You come back here, man. Do not cry, okay? Ah, buotan, buotan, buotan.
아이고,
Sango is buotan. Oh.
세부 올 거야.
You have big sand, okay?
괜찮아.
You can play that, okay? You play it, okay?
롯데월드 갈 거야. 가자.
You can now.
상우가 하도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지금. 상우 한국 가자. 상우 한국 안 갈 거야? 왜? 펠라랑 있고 싶어? 아이고. 담비, 이거 You want go Korea?
Yeah.
아. <laughs> 어.
There's nothing to do there.
한국 가가지고 또 공항 가서 계속 영상 이어나갈 건데, 한국 가지고 있는 스토리도 조금 영상으로 담아서 편집을 해보고 어, 예쁘게 나오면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애들 둘 떼놓고 가서 좀 마음이 아프긴 한데, 서울에서 이틀 없고 바로 구미로 내려가는 것 같으면 애들 둘도 같이 데리고 오겠는데, 서울에서 이 박을 하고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캔디스도 한국말도 잘 모르고 한국 지리도 모르고 이러는 상황에서 제가 혼자서 애들 다 케어를 못할 것 같아가지고 둘은 양해를 구하고 다음에 한국 갈 때 데려간다 약속을 하고 네 명이서 한국을 가게 됐습니다. 공항에 도착해가지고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항 도착했습니다. <laughs> 들어가, 들어가. 어. Bye bye. How many times you at Korea?
Three?
Three? No, four?
No, this is the third time.
예, four time 아니야? Third time이야?
This is my third time, right?
Third time.
Oh, well, third time. Like I was right. I was right.
Sango no cry?
Wow. Someone's so strong.
자, 그러면 저희는 공항 수속 밟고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Right.
디스야, 한국으로.
가자!
담비야, 한국으로.
가자!
가자.
가자.
와.
롯데호텔 도착했습니다.
바닥 찍고 다녀야 된다. 또 다른 사람 지키면 안 되니까. 상호, 닌덧? <laughs> 공항에서 애들 챙기고 캐리어 챙기느라 카메라를 못 들었어요. 자, 체크인 카운터 가자. 감사합니다. 어, 수영장 안 되는데?
음.
수영, 그거.
가자.
네. 담비아요 한 개만 드려. 아, 이게 한국에서 이렇게 서비스 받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운데? <laughs> 해외에서 받는 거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 여기 워- 롯데월드랑 연결돼 있어요? 아, 내 인생에 이런 호텔은 처음이다. 나도. 이 사 인짜리 룸이 서울에서 찾기 힘들더라고요. 가격이 다 비싼데 어차피 롯데월드를 가야 되는 일정이라서 뭐 가격 크게 차이 안 나서 여기로 잡았습니다. 방 두 개짜리 잡으면 어, 조금 싼 데 갈 수 있는데 네 명이 들어갈 수 있는 데는 모텔밖에 없더라고요. 아차, 오, 호텔 되게 좋네. 사실 저는 피씨방이고 어디고 찜질방이고 마사지샵이고 아무리 시끄러워도 local house에서 잠을 잘 자는 사람이라 숙소 크게 신경 안 쓰는데 애들 데리고 오니까 신경을 좀 쓰게 되네요. 아, 따라따탄딴 따라다라단.
Yay!
아, we have house, we can sleep now. 오, 진짜.
Wow!
와, 진짜 좋다. 신발 벗고. 와, 보자. 어.
Wow!
허래. 와, 와, 와.
Wow!
여기 보면 이렇게 애들 데리고 왔을 때 조금 편하라고 이 층 bed 돼 있는 요, 요 방을 잡는다고 제가 돈을 좀 많이 썼어요.
Somewhere.
와, 이거 잡으면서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어차피 결론은 똑같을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좀 무리했습니다.
Oh,
Yes, right?
yeah.
Because another hotel, we need to get two rooms. We need to separate, but I cannot separate with you.
Mm.
That's why I choose this hotel. You want go Cebu?
No.
아,
What a change.
우와,
There's a part where you can open this here too.
우와, 와우, 와우.
Whoa. Whoa.
아,
Bye.
아, 좀 쉬고 그러면 네, 놀러 나갈 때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담비, you didn't sleep. You sleep.
I slept in the bus. I feel okay.
어, 오케이.
<laughs> No, okay.
아, 롯데호텔 잘 쓰다가 오늘 약속 있어서 나가려고 면도기 쓰려고 봤는데 밑에 여기 뜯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포장 뜯어질 수도 있겠지 하고 아, 네, 봤거든요. 어, 누가 써놓고 그대로 넣어놓은 것 같아요. 아, 호텔에서 이거 체크를 안 해가지고 기분 팍 잡쳤습니다. 이게 누가 썼는지. 제가 봤을 때는 한국 사람 아닐 가능성도 많습니다. 왜냐면 여기 외국 사람들이 엄청 많이 쓰는 호텔이거든요. 또 호텔에서도 이런 거는 좀 체크를 잘 해줬으면 하는데 굉장히 만족하게 잘 있다가 기분을 팍 잡치네요. 일단 바꿔달라고 했고요. 사과는 받았으니까 새 거 가지고 오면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투숙객들 매너 진짜 없다. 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laughs> 네, 구독자님하고 같이 오늘 롯데월드에서 구독자님 가족이랑 제 가족들이랑 놀기로 했습니다. 저도 한국 놀이동산은 우방타워랜드 빼고 처음 가보는데 어릴 때는 막 청룡열차 이런 거 엄청 잘 탔는데 나이 들고 나서는 못 타겠더라고요. 담비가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아마 캔디스가 같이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Oy, dili ko eh.
이거
Di ko kay tingahinog.
Let's ride, let's ride together.
Makalibangkos ko. <laughs>
Daw?
Who together with you?
Papa.
Mama, right? No.
<laughs> Yes.
You said you said on the Ferris wheel you are Superman.
Yes, I will hold your bag. Yes. I will hold your bag.
No. 상훈랑.
Si mo mamatay na siya.
음.
Maybe he will fly.
마마랑 타면 되지.
아니야.
아, 마마랑 타. 일로 들어가는 게 맞나? 아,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Why no people? Why no one here? Is it correct? 호텔 입구로 들어가는 게 있는데 티켓을 외부에서 사면 호텔 입구로 연결되는 통로로는 이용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로 지금 통해서 들어갑니다. 자, 롯데월드 왔습니다. 와, 상우, you want to go Cebu or Lotte World? You like here? You like Cebu? No? 이럴 줄 알았다.
Ugly ra. <laughs>
이쁘네. Pig, pig ears 없어?
어, 없어.
없어. For me? For you? No.
Okay, and this.
자, 일단 카메라 끄고 좀 놀다 올게요.
Yeah, very pretty.
캔디스.
Papa, 할 수 있어. <laughs> Oh. Dambi, you hold your papa. You bring. Maybe Zia will not ride.
I'm scared, Mom.
Oh, very scared.
Where is Papa?
Where is your papa? There? <laughs>
Papa is scared.
Sango, Papa scared?
Scared. Yeah, I'm scared too.
<laughs> You're scared too? <laughs> Sango, Wow! I, I removed that because it was funny.
I'm okay.
Wow! <laughs> Your position, very funny.
I'm okay.
He was crying.
가자. 예, 오! 알아. 아! 아! 어, 뭐, 뭘? 한 번 더 있어? 아, 다시 올라갑니다. 상화! 아! 퍼레이드 시작입니다. 상호! 상호! 아, 이제 숙소 돌아왔습니다. 발바닥 아파.
Ah.
<laughs> 라운지 가서 beer 해야지.
Oh, tonight we have chance ba? Very luxury in Korea. We need to go upstairs.
이거는 이제 상우랑 좀 놀고 있어. 아빠 엄마랑 라운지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혹시 인터넷 설치하시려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희 협력사 인터넷 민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금을 구독자님들 환경에 맞게 따져보고 진짜 저렴하게 줄여드립니다. 두 번째, 가입부터 상담까지 딱 오 분이면 됩니다. 세 번째, 초이 사장 구독자라고 하시면 와이파이 빵빵하게 잘 터지는 공유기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현금 지원 서비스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네이버에 인터넷 민족 검색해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
인터넷 민족. 인터넷 민족.
인터넷 민족! 인터넷 민족!
<laughs> 함께 안녕하세요. Watching here 하고 안녕하세요. <laughs> 조식 먹으러 갑니다. 캔디스랑 상우는 아직 굽느라 조식이 열 시까지라서 지금 아홉 시라서 기다리지 못하고 저희 둘만 갑니다. 한국 호텔의 조식은 어떨까요? 필리핀에서만 다니다가 한국 호텔 조식을 처음 이용해보는데 어제도 시간이 늦어가지고 조식 그냥 룸서비스로 배달받았거든요. 일 인당 육만 원이라고 하던데. 음, 입구가 저긴 것 같네요. 아, 안녕하세요.
그냥 뭐 호텔 조식과 똑같네요. 세부의 제이파크 리조트나 아니면 샹그릴라 리조트 조식이랑 별반 다를 건 없습니다. Same as J-Park and Shangri-La, right? 많이 먹어. 아이고, 수서역 도착했습니다. 구미로 내려갑니다. 진길이 기다리고 있겠지.
Awa akong makeup ni.
아, 바빠 죽는 줄 알았다. 넌 아침도 안 먹고 야.
Oh, tanak eh. Very busy. I wanna coffee.
제이 누나 안녕하세요. 아, 일부러 선글라스 끼고 왔어. 모자. 오늘 모자이크 없어요. 또 지영이 누나랑 같이 구미 갑니다. 지영이 누나 하루 구미 같이 있다가 내일 다시 서울로 올라오신다고 하시네요. 매번 한국 올 때마다 저랑 같이 놀아주시고 감사합니다. 누나 다리가 너무 섹시해. 아, 자, 구미 가서 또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우 tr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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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in.